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지금 시간 아홉 시 반인데 오월 이제 한 달이 끝났죠? 어, 그래서 지수 흐름 좀 체크하고 어, 월봉 같이 보도록 하고 어, 이번 주 관심 종목들도 오늘 흐름 그리고 월봉까지 해서 좀 같이 보도록 하고 어, 마지막으로 어, 한 이 주 전 관심 종목이었던 유라테크가 오늘 상승이 좀 나와주고 시외에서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유라테크 어, 차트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좀 보면 어, 미국 증시 어제 나스닥, 에스앤피 다 일 퍼센트대, 나스닥 같은 경우에 선물 개장하기 전에 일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다우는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고, 나스닥도 보시면 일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음봉으로 좀 반납을 하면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분봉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갭으로 떴다가 쭉 그냥 약간 밀린 모습이거든요. 반등을 해줬다가도 다시 밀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하게 갭으로 떴다가 밀리고 반등해줬는데 다시 조금 뱉어낸 모습. 그렇죠. 지금 일봉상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보합권의 흐름이 나왔고, 나스닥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어, 월봉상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겠죠. 이미 나스닥은 월봉상 이미 육 퍼센트대나 상승을 하면서 나스닥도 지금 여기를 단기 저항으로 보였던 이 정도 구간을 강하게 올라와줬죠. 만 이천이백 정도를. 이 구간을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이 나왔고, 어, 그러면서 에스앤피 오백도 크지 않지만 영 점 팔 퍼센트 아래 꼬리로 방어를 해주면서 지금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도 이 정도가 지지 저항이 많이, 많이 나왔었던 구간인데 사천구십 선 이 구간을 이제 아래 꼬리로 또 방어해주면서 들어가려고 했다가 다시 방어해주면서 아래 꼬리로 방어해주고, 어, 보시면 단기 저항으로 보였던 구간을 돌파해서 올라와준 모습이죠. 그러면 다음 달에도 여기를 지지해주는지 이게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저점 올려주는 추세로 보면 이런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탈하지만 않고 적어도 옆으로만 돌려주는 그림 나와도 괜찮은 흐름 나와줄 것으로 좀 보고 있고, 일단 지금 미국 선물이 오늘 나스닥이 또 지금 영 점 사 퍼센트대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오 퍼센트대 거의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오늘 미국 증시는 하락이 나올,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게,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그리고 미국 시간으로, 어, 어, 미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 어, 오늘 밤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내일 오전에, 어, 가장 지금 이슈가 있는 디폴트 부채 한도 협상 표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게 내일 오전, 미국 시간으로는 오늘 밤인데 디폴트 부채 한도 협상 표결이 진행이 된다고 해서 내일 국내 증시는 이 미국 이 디폴트, 디폴트 부채한도 협상 표결 결과에 따라서 내일 오전부터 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뭐 상방이든 하방이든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이 부채한도 협상 표결이 어, 정상적으로 잘 처리가 돼야겠죠. 만약에 이 표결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거나 뭐 강경파가 예상대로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어, 표결에 좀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국내 증시가 내일 또 출렁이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고점을 갱신했다가 다시 들어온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전고점을 돌파했다가 오늘 또 상승을 했다가 다시 밀린 모습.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약간 힘없이 좀 주저앉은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은 오히려 지금 이차전지 기반으로 오늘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보시면 코스닥은 분봉으로 보면 들어 올렸다가 소폭 뱉어냈었는데 다시 회복해주면서 약간 짝꿍댕이의 이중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내일 이렇게 다시 구름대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월봉으로 보면 코스피 뭐 주봉, 주봉은 아직 진행 중이고, 월봉으로 보면 이렇게 삼 퍼센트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코스피도 어, 이 정도 구간이 좀 쉽지 않은 저항 구간이었거든요. 보시면 윗꼬리, 윗꼬리, 이때도 윗꼬리, 이, 이때도 몸통으로 올라가주지 못해 이천오백 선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줬는데, 그러면 또 다음 저항 라인은 어디냐. 딱 월봉으로 보니까 잘 보이죠, 여러분. 이때 이렇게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 작년 초죠. 작년 초부터 해서 한 사, 오 개월 이렇게 지지 나왔던 구간이 딱 저항 맞고 있는 모습이죠. 보시면 또 이천십팔 년도 딱 윗꼬리가 나왔던 구간이기도 하고, 이 코로나 때도 상승하면서 한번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 여기를 올라가 주면서 이 구름대 안으로 다시 월봉상 구름대 안으로 안 들어오는 게 좋겠죠. 이제 이런 그림이 나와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진짜 유의미한 게 사 퍼센트대까지 밀렸었죠, 월봉상. 근데 밀렸었는데 다시 방어를 해줬다는 거. 그래서 그 제가 말씀드렸던 팔백삼십 포인트 정도 지지 저항이 겹치는 팔백삼십삼 포인트 정도였는데 이 정도 구간을 일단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다는 게 좀 괜찮아 보이고, 두 번이나 월봉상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으니 다음 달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마찬가지로 월봉상 구름대 하단으로 내려오거나 여기로 들어가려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유월 달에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앞에 꼬리를 먹으러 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도 하나씩 좀 보면, 먼저 빛샘전자부터 볼게요. 빛샘전자 같은 경우에 어제 어, 사-, 종가 기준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앞전 윗꼬리 구간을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오늘 다시 또 뱉어내면서 다시 어제 오늘 흐름이 약간 보합권으로 나온 모습이죠. 그러면서 지금 월봉으로 보면 빛샘전자도 이번 달에만 무려 십이 퍼센트를 올려주면서 바닥을 지금 여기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때도 이렇게 아랫꼬리가 나오면서 그래서 지금 바닥을 사천오백 원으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월봉으로 보면 굉장히 잘 보죠, 여러분. 지지가, 지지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 다음 달에 이렇게 또 올라가주는 그림 나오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하락하던 추세를 제가 뚫고 우하락하던 추세를 뚫고 위에서 지지가 나와서 올라갈 줄 가능성을 좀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달에 월봉상 이렇게 이평선 위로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도 빛샘전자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왔으니 그럼 다시 이 이백이십사 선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할 수 있겠죠. 어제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손절 라인이 좀 길었었는데 오늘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짧아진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빛샘전자도 여러분들이 괜시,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종목 현우산업. 어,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이렇게 좀 음봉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는데 어제 이렇게, 어, 올라주는 모습이 나왔다가 오늘 다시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들 딱 보시면 딱 한눈에 보셔야 할 점이 어제 이렇게 위로 찔러주면서 삼백사십만 주나 되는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오늘 사 퍼센트나 밀어냈지만 거래량이 채 반도 안 나죠. 칠십만 주. 거래량이 없는 하락은 크게 두려워할 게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 크게 보더라도 이 작년 시월부터 저점 올려주는 추세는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 단기적인 흐름을 보더라도 이 삼월 달부터 지속되고 있는 이 종가 기준으로 깨주지 않는, 않고 있는 이 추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만 지켜준다면 굳이 어, 거래량 없는 하락은 아직 무서워할 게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그러면 다시 지금 윗꼬리로 저항이 많이 나왔던 이 구간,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지금도 매매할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내려왔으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는 지켜줘야겠죠. 이때부터 올려주고 있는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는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는 게 좋다는 거. 왜냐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다시 한번 이 장기동 평균선들이 모여있는 구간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여기서 이러한 쌍봉의 흐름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는 지켜주는 게 좋다는 거. 단기적으로는 오천육백 원대를 지켜주는 게 좋고, 왜냐면 여러 번 저항이 나왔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굳이 뚫고 올라갔으니 내려오더라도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좋겠죠. 그래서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는 지켜주는 그림이 좋다는 거. 그리고 지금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 제가 엘지전자 관련해서 애플카 테마로도 묶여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엘지전자 관련해서 애플카 관련된 음, 애플카 기대감에 엘지전자 계열사 주가 급등 뭐 이러면서 지금 케이비증권 애플카 관련 잠재수혜 기대감에 힘입어 엘지그룹 계열사들 주가에 뭐야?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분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엘지디스플레이 등등 애플카 출시 전망에 따라 잠재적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도 애플카로 테마주로 묶여있는 게 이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쪽에 피씨비 인쇄회로 기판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수혜를 볼 수도 있는, 그리고 애플카 자체가 어, 엘지 쪽이랑 실제로 애플카가 출시가 되면 엘지 쪽이 실제로 어, 굉장히 묶여서 성과가 나올 거라고 좀 많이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엘지로 또 묶여있는 이 현우산업 자체가 어, 흐름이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 그럼 언제든지 그 재료를 묶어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제가 현우산업을 지금 이번 주까지 해서 거의 삼 주 연속 관심 종목으로 가져오고 있는데, 보시면 월봉으로 보면 현우산업 이번 달에만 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지금 앞에서 윗꼬리로 저항 맞았었던 구간에 이번 달에 일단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대를 일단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좋고, 왜냐면 오천육백 원대가 제가 윗꼬리가 많이 달렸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딱 보시면 이때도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이때도 올라갔다 내려오고, 이때도 몸통으로 못 올라가줬고, 이때는 저항 뚫고 나니까 지지, 이때는 또 올라가주지 못했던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오천육백 원은 약간 지지 저항이 크게 위아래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돌파하고 지지하는 그림이 나오면 이 전고점 돌파하고 올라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보더라도 지금 저점 올려주는 추세가 진행 중이죠. 이렇게만 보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가 지켜주고 있긴 한데 내려오면 또 여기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을 열어놔야겠죠. 그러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앞에 걸리는 라인이 많죠. 여러분 딱 보시면 그냥 제가 그냥 가-, 대충 그냥 갖다 붙여봐도 추세 지지 저항으로 다 겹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천 원대 라인이 깨지면 사천 원대 또 한 번 보러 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또 이 손절 라인으로 제시해드렸던 구간을 또 아래로 살짝 밀어냈다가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모비스 같은 경우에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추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추세를 돌파하고 다행히 지금 추세 위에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죠.
이 우하락하던 추세를 돌파하고 추세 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급등이 나오진 않더라도 적어도 위에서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옆으로만 가져도 저는 괜찮은 그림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일단 지켜주는지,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이면서 지지, 저항, 지금 또 지지 나오고 있으니 여기서 다시 한번 위로 틀어주는 그림 나온다. 약간 가상봉을 그려보면 그림 괜찮거든요. 자연스러운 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 캔들이 나오더라도 한번 다시 위로 튈 가능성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아래로 손절 라인 짧고 위로 크게 베팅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모비스도 월봉으로 보면 지금 월봉상 잘 보이죠? 여러분 월봉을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이유가 월봉으로 보면 어느 구간에서 지지저항이 나오는지 약간 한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월봉상 위아래로 많이 겹치는 구간을 보면 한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이때도 이렇게 저항 못 올라가줬고 못 올라가줬고 올라갔다가 내려왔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그리고 이때는 또 지지가 나왔었고 이때는 또 지지 뚫리니까 저항, 저항, 저항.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뚫고 올라갔죠, 여러분. 그러면 크게 보면 이천삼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물론 지금 이천삼백 원이면 손절 라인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그냥 모아간다 생각으로. 그리고 제가 천오백 원대 바닥으로 여러 번 지켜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냥 이, 솔직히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이 구간, 어, 분할로, 어, 진입하시면 저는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 이 구간을 올라와 줬으니 이 이천삼백 원대만 깨지 않으면 괜찮은 그림 나오겠죠. 월봉상. 월봉상 뭐 하락이 조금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베팅을 하거나 다음 달에 바로 이렇게 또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비스는 월봉으로 보면 이천삼백 원만 깨지 않으면 괜찮은 그림 나올 거라고 보고 있다는 거 일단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다음 종목 영보화학. 어, 영보화학은 어, 오늘 빛샘전자가 하락한 거에 반해 오히려 오늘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줬죠. 오늘 바-, 거의, 어, 그 이차전지 쪽 제외하고는 코스닥이 거의 다 빠지는 그림이 나왔는데 오늘 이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거래량 크지 않지만, 크지 않지만 평소에 오만 주, 사만 주, 오만 주, 사만 주 이렇게 터지다가 그래도 십만 주 넘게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 그러면 지금 위치는 눌러준다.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할 수 있겠죠. 백 원이면 뭐 손절 라인이 삼 퍼센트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 지금은 이제 올라와 줬으니, 제가 말씀드린 게 어제 기준으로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왔는데 하루 이틀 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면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해도 괜찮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올라오는 모습 나왔으니 혹시 내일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 내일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도 지켜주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만 깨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영보화학도 다시 한번 이 앞에 윗꼬리 캔들 먹으러 가는 양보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봉으로 보면 영보화학도 지금 월, 아, 월봉으로 보면 월봉상 지금 장기평을 못 올라와주고 있긴 한데, 그럼 이 구간만 올라오면 간단 얘기겠죠. 위아래로 지지저항 겹치는 구간 보면 저항, 지지, 이때 저항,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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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이때도 저항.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단기 흐름을 보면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 지지 저항이 많은 구간이죠. 사천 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올라와 주면, 올라와 주면 이 구름대, 월봉상 구름대 뚫고 이렇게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런 월봉상 하락 추세를 지금 일단 돌린 모습이기 때문에 이 캔들 몸통으로만 보면 이 월봉상 하락 추세를 돌렸고, 물론 이 꼬리까지 포함해서 보면 아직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뚫어주려면 이 장기 월봉상 장기 평선 위로 올라와 주는 게 좋겠죠. 사천 원대 위로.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 지켜주는지 이걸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브이에이치코리아 보면 오늘 또 약간 이 양봉 안에 또 양봉. 다행인 건 양봉이 떴다는 건 시가 대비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시가 밀렸다가 시작을 했는데 올라왔다가 다시 밀렸는데 다행히 이 구간을 바닥으로 좀 지켜줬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좀 회복해주고 동시호가에서 살짝 올려준 모습인데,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저점 올려주는 추세는 깨지 말아야겠죠. 덕양산업처럼 비슷하게 가려면 이러한 저점 올려주는 추세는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러준다면 이 정도 구간에서 손절라인 잡고 매매해도 괜찮지만, 지금 위치에서는 일단 조금씩이라도 이 장기 동평선 위로 올라와 주는 게 좋다는 거. 올라오면 올라왔을 때 손절라인 잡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올라와서 덕양산업처럼 양봉이 하나 빡 쓴다. 그러면 덕양산업 같은 흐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 구간 지켜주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월봉으로 보면 딱 추세가 보이시죠, 여러분? 저점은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 고점은 이렇게 저항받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지, 다음 달에 위로 돌파를 해주는지, 반대로 아래로 빠진다? 그러면 다시 이 바닥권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로 돌파하는지 아래로 돌파하는지, 이번 달에 위로 이렇게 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찌르면서 찌르면서 이 앞전 매물대까지 테스트를 한 거겠죠. 그리고 다시 쭉 밀리면서 밀어내면서 거래량 없이 밀어내면서 이런 윗꼬리가 굉장히 긴 도치형 캔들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지금 물량을 월봉으로 보면 이 정도 사천구백 원 정도까지 테스트했는데 앞에 그 지지저항이 꽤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은 밀릴 만한 위치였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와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와 단기 저항 맞고 있는 이 추세를 돌파해서 월봉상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그러면 이 월봉상 추세 하단 잡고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면 되겠죠. 아래로 짧고 위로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 전에 관심 종목이었던 유라테크 좀 보면, 유라테크, 어, 유라테크 좀 보면, 그 제가 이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을 때가 오월 십사일 주 그때인데, 보시면 제가 다 저장이 다 돼 있습니다. 왜냐면 그 제가 관심 종목으로 가져오고 나서 어, 추, 크게 추세를 깨지 않으면 계속 이렇게 보거든요. 오월 십사일, 오월 십사일이면 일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이면 이 주 관심 종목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 오월 이십일일이면 이 주 관심 종목이고, 그래서 이 주 전 그리고 지난주 관심 종목들도 그대로 다 있습니다. 화성밸브도 있고. 그래서 이 이 주 전 유라테크 관심 종목이었는데, 그때가 이제 이 캔들 떴을 때 오월 십이일 날 금요일 날 이 캔들 기준으로 가져왔는데, 이 매집봉 뜨고 이 장기동평균선 라인만 깨지 않으면 좀 좋은 흐름 나와줄 것 같다. 그리고 크게 보더라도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이 추세, 이 추세만 깨지 않으면 제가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추세를 깨면 다시 바닥권까지, 단기 바닥권인 요 정도까지 내려갈 수 있는데, 이 추세만 지켜주면 흐름 괜찮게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지금 이 추세를 결국 결과론적으로 이 추세를 깨지 않고 지금 이때 매집봉 이후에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저는 이 매집봉 안에 있는 이 매물대를, 어, 매물 소화를 한 것으로 보고 있고, 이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내려왔는데 안 밀리죠 여러분? 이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밀리지 않죠. 밀리지 않고 오늘 이렇게 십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앞에 매집봉을 몸통으로 장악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매집봉이 한 두 개 뜨면 이 매집봉을 먹으러 가는 캔들이 하나 뜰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유라테크가 오늘 이렇게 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고, 그리고 시외에서 바로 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거래량 보세요. 평소에 터지던 거래량이 많아야 만주, 이만 주 이랬는데 보시면 삼십오만 주가 터지면서 시외에서 지금 상한가에 들어갔고, 그럼 만 칠백오십 원, 적어도 만, 한 요 정도 근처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겠죠. 여기보다 조금 뭐 아래나 아니면 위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직 이 위에 고점대까지는 가격대가 좀 멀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정도 가격대에서 시작을 하면 위로 찌르는 매집봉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상한가 들어가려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게 급락이 나오는 구간, 그러면 이 그 위에 구간에 매물대가 많겠죠. 그러면 지금 한 요 정도 되는데 이 구간대에 매물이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두텁게. 그러면 여기서 만, 뭐 한 칠팔백 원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 이 매물을 다 먹고 올라가려면 거래량 엄청 터지면서 양, 거의 상한가에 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위로 한번 찔렀다가 내려오는 매집봉이 내일 뜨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흐름은 지켜봐야겠지만. 그래서 일단 이 구간을 일단 일 차적으로 매집봉이 뜨든 아니면 상한가에 들어가든 이 갭을 채우러 내려오지 않으면 여기서 위에서 버텨주는 그림 나오면서 그 다음에 이 고점대 매물대를 한번 테스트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대신 여기서 만약에 유라테크가 이렇게 음, 덕양산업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매집봉이 하나 뜨고 매집봉이 하나 뜨고 갑자기 음봉 내리 꽂으면서 거래량 없는 음봉 내리 꽂, 꽂으면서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서 추세 지직 저하, 추세 바닥까지 또 내려온다. 그럼 이 추세 바닥에서 한번 받아볼 만 하겠죠. 왜냐면 앞에 매집봉을 띄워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유라테크는 내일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저도 맘 같아서는 그냥 바로 갭으로 떠서 상한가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떤 흐름 나올지는 아직 모르고 일단 이 구간 위에 매물이 좀 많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는 이 앞전 만, 만 천 원 정도 아래 구간은 이미 앞에 매집봉을 띄우면서 어느 정도 소화를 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구간에서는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일 여기서 위로 가면서 윗꼬리가 나오는 캔들이 나오는지 아니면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 바로 들어가는 그림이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갖다 붙인 이슈가 보면 디스플레이텍, 유라테크 시간에서 상한가, 정부가 전기차 무선충전 저변 확대를 목표로 관련 무선충전기 설치 시 단 한 번의 인증만으로 자유롭게 뭐 설치할 수 있도록 개정한다는 소식에 강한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분리된다. 그래서 유라테크는 자회사인 유라코퍼레이션이 현대차의 제네시스 무선충전 시스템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일부 하드웨어를 제작하는 걸로 알려지면서 전기차 무선충전기 관련 이슈 발생 때마다 주가가 반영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유라테크 관련돼서 좀 보면 수소차 뭐 기타 부품 테마 해서 딱 재료가, 재료가 있었죠. 유라코퍼레이션 일차협력사 또한 전기차 충전 케이블 이런 거 뭐 만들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유라테크가 지금 이 재료를 가졌다 붙였는데 저도 지금 팔천 원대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원래는 칠천 원대 샀는데 조금 불타게 했습니다. 팔천 원 위에서. 그래서 지금 한 구십만 원치 갖고 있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기는 하고, 그래서 일단 내일 흐름이 윗꼬리 캔들이 나오는지 장대 양봉이 나오는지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유라테크 제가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을 때 가지고 계신 분들이면 아마 수익이 나셨을 텐데, 어, 수익 좀 축하드리고 내일 흐름 지켜보면서 대응하셔도 될 것 같고, 혹시나 위에서 윗꼬리 강하게 달리고 음봉 꽂으면은 한번 던지셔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라테크는 내일 흐름 일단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일단 미국 증시가 지금 나스닥 선물, 에스앤피 오백 선물 아직도 영 점 사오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어, 가장 중요한 게 이 추세한도 협상 관련 표결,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내일 오전이라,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돼, 이거에 아마 즉각 반응을 하지 않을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가 좀 관건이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이번 주 이제 이거래일 정도 남았는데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어, 크게 지금 제가 가지고, 가져오고 나서 손질 라인을 크게 이탈해주지 않고 있는데, 그러면 다음 주, 다다음 주 유라테크처럼 추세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